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이야기해 볼 건 페라이트 관련 이야기인데요. 어, 최근 들어서 이제 페라이트 관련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이게 삼화전자만 흐름이 좋았었잖아요. 삼화전자가 어쨌든 이게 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는 이게 이제 확장이 됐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이지라든지 그 다음에 희토류 관련해 가지고 항상 좀 뜨는 유니온이라든지 한국내화까지도 뭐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많이 이제 저 이, 어, 페라이트 관련 종목들이 좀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 이제 페라이트가 또 이제 새로운 그러니까 이차 전지, 양극재, 음극재, 그 다음에 이제 원통형, 어, 깡통 소재를 이어서, 어, 이차 전지에 어찌 보면 좀 새로운 또 섹, 어, 주도주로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이제 페라이트 관련 종목에 관심을 가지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좀 제대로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위험하다고 해가지고 어, 이 주식이 안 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언급드렸던 이 종목이 뭐 안 좋다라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투자를 하시려면 그래도 제대로 알고 투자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는 화요일 저녁이거든요. 지금 화요일 열 시인데 영상이 올라가는 기준으로는 이제 수요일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오늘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까지도 어쨌든 페라이트 관련 종목들이 흐름이 좋았습니다. 자, 일단 먼저 페라이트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지금 시장에 관심을 가지는 건, 어, 테슬라발 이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쪽에서, 어, 전기 모터에, 전기 모터에 사용되는 영구자석을 페라이트로 바꿀 거다. 라, 아니, 아니, 페라이트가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영구자석을 네오디뮴이 아닌, 어, 이게 희토류를 좀 뺀 저 자석을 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그러면 야, 페라이트를 쓰겠지라고 이슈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페라이트 관련 종목이 움직였는데 실제로 테슬라에서 오피셜로 그냥 딱 우리는 페라이트를 쓸 거야 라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희토류를 뺀 영구자석을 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걸 이제 시장에서는 페-, 그러면 페라이트를 쓸 거야 라고 시장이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짐작을 한 거죠. 어, 왜냐면 실제로 그 영구자석에 페라이트를 쓴 업체가 있었죠. 어, 볼트죠. 그러니까 이 지엠의 볼트가 어, 페라이트를 영구자석으로 썼어요. 근데 우리는 잘 알잖아요. 볼트는 단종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좋은 전기차는 아니죠. 그러니까 좋은 전기차가 아닌데 음, 거기서 썼던 방식을 테슬라가 쓸까요? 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테슬라는 또 테슬라만의 방식으로 더 좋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페라이트는, 어, 대안이 되지 않을, 네오디뮴의 대안이 되지 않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 생각뿐만 아니라 어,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차 공학을 하신 분들의 공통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페라이트의 장점은 가격이 싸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온도의 고온에 좀 잘 버틴다라는 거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석이, 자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이 쓰고 있는 네오디뮴을 대체하기 위해서는 훨씬 더 이제 용량이, 그러니까 부피가 커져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만큼 엔진 자체가, 그러니까 모터 자체가 커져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모터가 커진다라는 건 내부 공간 자체가 줄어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그만큼 또 자석이 커진다라는 거는 무거워진다는 거잖아요. 그럼 차량의 밀도 자체도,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제 무거워지기 때문에 주행거리 자체도 좀 짧아질 수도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을 개선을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페라이트를 쓰진 않을 것 같다라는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걸 이제 그래도 제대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어, 일단 자동차의 이제 모터가 어떻게 구동되는지를 먼저 잘 알아야 되겠죠. 그거부터 일단은 보도록 하겠는데, 일단 먼저 어, 테슬라는 제일 처음에는 그 유도 전동기를 썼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게 이제 영구 자석형 이제 동기 전동기로 바뀌었어요. 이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제 피엠에스엠이라고 이제 줄여서 하는데, 테슬라도 지금 원래는 이제 이 유도 전동기를 계속 쓰다가 최근에 그 효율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어, 피엠에스엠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넘어오고 있고, 뭐 이렇게 테슬라를 제외한 대부분의 어, 완성차 업체들은 이 피엠에스엠을 쓰는, 어, 쓰고 있거든요. 자, 그럼 일단 먼저 근데 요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아까 방금 보여드린 거랑 다른 건 보시면 실제로 전기, 그러니까 이 여기 보시면 자석으로 실제로 이거 당기는 겁니다. 자석으로 당겨서 요런 식으로 회전을 시키는 거예요. 어, 요게 이제 피엠에스엠인데 요즘에는 요쪽으로 다 갑니다. 아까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여기 회전자죠. 회전자에 자석을 박아놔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고정자에 전기를 이렇게 보내면 이게 이제 돌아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쓰는 그 자석이 요겁니다. 요거. 요게 이제 네오디뮴이죠. 요게 쓰는 거고, 요런 식으로 이제 판을 내면 가공을 해서 만들어서 요 안에 이제 딱 박아놓고, 그리고 전기를 돌리면 이게 돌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쉽게 말하면 그냥 이제 어 자석으로 이 쉽게 말하면 모터를 이렇게 끌어서 돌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방금 이거는 좀 달라요. 요거는 위에 이렇게 지금 이 네오디뮴, 그러니까 이 자석이 박혔는데 최근에는 이거 발열 때문에 요렇게 안 씁니다. 요 안에 다 내부에 좀 바뀌긴 하거든요. 그래서 발열을 좀 떨어뜨리긴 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전기, 그러니까 자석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도 이제 아까 방금 이야기했던 요 방식을 쓰는데 피엠에스엠을 쓰는데 중요한 건 어 이게 이제 아까 방금 이야기했던 거기에 들어가는 자석이 영구 자석이 네오디뮴입니다. 이게 워낙 이제 자성이 좀 뛰어나서 세서 토크를 좋게 만들 수 있어요. 효율이 좋아요. 그런데 이게 희토류입니다. 근데 희토류라고 해서 그 뭐 이렇게 매장량이 작고 그건 아니고요. 이거를 가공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가공하는데 굉장한 환경 파괴가 돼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들이 잘 안 합니다. 이걸.
원래 호주에도 많이 나고요. 아프리카에도 많이 납니다. 예, 유럽에도 많이 나긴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안 하는 이유는 환경 파괴가 많이 되기 때문에 이걸 안 해요. 잘 안 하는데 뭐 중국은 그걸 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이 네오디뮴, 네오디뮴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가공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아무래도 희토류 가격이 높아지면서 가격 자체도 좀 비싸졌고, 그 다음에 지금 미국과 중국이 또 무역 분쟁이 일어나다 보니까 또 희토류로 또 무역 보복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양쪽 모두에 이제 팔아야 되잖아요, 자동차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안을 이제 마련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 자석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을까? 희토류가 아닌 걸 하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철을 가지고 가공을 하는, 대부분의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자석은 대부분 뭐 철을 압축한 거죠. 쉽게 말하면 산화철이죠. 산화철을 압축해 가서 이게 결국에는 이게 이제 자성을 생기는 거잖아요. 자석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철은 좀 싸니까 그래서 이제 페라이트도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어, 페라이트를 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아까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페라이트는 네오디뮴만큼 이런 이 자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회전시키려면 엄청나게 커야 됩니다. 어, 커야 되고, 그러려면 그만큼 모터 자체도 커지고 무게도 많아지고 효율이 떨어진다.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동차 모터에 들어가는 난 영구 자석을 투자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페라이트 관련 종목을 하시면 안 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페라이트 관련 종목이 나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페라이트는 어, 이 전기 모터에 들어가는 핵심 그 영구 자석으로는 사용이 안 되겠지만, 결국에는 그러니까 뭐 충전할 때 변압기 같은 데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 속도 같은 것들 제어하기 위해서는 결국 인버터도 필요한데, 어, 인버터에도 이 페라이트가 들어갑니다. 물론 고성능 인버터에는 안 들어갑니다. 고성능 인버터에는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것, 지금 앞으로 이야기할 이 고성능, 그러니까 네오디뮴을 대체할 수 있는 애들이 들어갈 거고요. 어, 인버터의 핵심 장비에는 안 들어가겠지만 이제 뭐 지금 고성능 인버터가 아닌 어, 그런 모델에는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어쨌든 인버터라든지 그 다음에 어, 이 충전기에, 어, 전기차 충전기에는 또 페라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얘들 종목이 나쁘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뭐 삼화전자가 안 좋냐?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삼화전자를 사지 마세요라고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건 테슬라가 어, 전기차 모터의 영구자석을 페라이트로 쓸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페라이트 관련 종목을 사시려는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미 올랐으니까. 아, 그러면 뭐, 뭐가 그러면 관심을 가져야 되냐라는 건데요. LG이노텍입니다. 어, LG이노텍이 이 사업을 해요. 고성능 어, 이 자성 소자를 만드는 회사를 하고, 그러니까 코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어, 핵심 글로벌적으로 이 기술이 엄청나게 뛰어나냐, 그리고 지금 자동차 모터용 아니면 인버터용 모터용으로 사용하냐, 그러니까 사용할 코어를 만드냐는 거는 그거는 아니긴 한데, 근데 어쨌든 활용 범위는 확실하게 넓어집니다. 그리고 엘지전자 자체가 지금 전장에 굉장히 힘을 쏟고 있잖아요. 그래서 LG이노텍 같은 경우도 괜찮게 어, 볼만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핵심 종목들은 또 찾아보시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제가 힌트를 드리는 건 소재를 어, 이 아주 잘게 잘게 쪼개서 압축시킬 수 있는 기술이 있는 기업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네오디뮴을 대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그쪽을 좀 많이 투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뭐 그렇다면 이제 삼화전자라든지 그럼 EG는 그건 별로냐라고 하면 그건 아닙니다. 아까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자동차용 모터에 들어가는 자석은 얘들 건 안 쓰겠지만 얘들은 그거 말고도 모멘텀은 있습니다. 아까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삼화전자 같은 경우는 그 페라이트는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거긴 안 쓰이지만 전기차의 많은 부품에 쓰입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기에 쓰이기 때문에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뭐 지금 구간은 좀 부담스럽, 부담스러운데 대신 시총은 좀 덜 부담스러워요. 이렇게 많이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시총이 한 천삼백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시총적으로는 부담이 없긴 한데 뭐 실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모멘텀은 조금 겁은 난다. 하지만 만약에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뭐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끌고 가셔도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EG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종목이죠. 제가 이것도 뭐 소개도 많이 했던 종목인데 페라이트뿐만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엘에프피 관련 쪽, 그러니까 고순도 산화철과 관련된 부분에 수혜가 된, 되기 때문에 엘에프피 시장 자체가 커지니까 거기에 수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단기 매, 단기 매매로 접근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이건 좀 중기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물론 뭐 지금 사라는 <laughs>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거 좀 변동성이 커지겠죠. 아무래도 좀 눌려준다면 한번 접근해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나머지 페라이트 관련 종목은 그냥 단순히 테마, 실제로 매출은 안 나오는데 테마성 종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관심 가지실 필요는 없고요. 어, 요 두 종목, 어, 삼화전자라든지 EG 정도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동차 모터에 들어가는 자석은 이들 회사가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고, 뭐 어떤 애가 들어간다? 압축시킬 수 있는 기술. 그러니까 철을 쉽게 이야기해서 철을 아주 잘게 잘게 가루를 내서 그걸 압축시켜서 어, 자성을 높일 수 있는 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어, 핵심 수혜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형주 중에서는 LG이노텍입니다. LG이노텍이 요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중소형주 중에는 우리나라에 제가 알기로 상장돼 있는 기업은 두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두 군데가 이걸 하고 있다라고 보시고 잘 여러분들도 공부하셔서 잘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까지 캐시메이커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또 구독을 눌러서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주시고요. 아, 그리고 여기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또 오픈 채팅방에 또 참여할 수 있는 음, 링크가 있으니까 지금은 코드가 좀 풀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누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제가 나중에 이제 코드를 저희가 좀 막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기 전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은 또 오픈 채팅방에 많이 들어오셔서 또 정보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다들 make money 하십시오.